엔진은 멀쩡할까? 또는 미션에 문제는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데 바로 엔진룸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기 북부에서 가장 규모가 큰 타이거 오토몰에 나와 있습니다. 어, 타이거 오토몰 같은 경우에는 단지 내에 엔카가 입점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모든 차량이 엔카 진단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할 컨텐츠는 제가 봤을 때 무사고 차량과 엔카 진단 차량, 구매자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중고차를 한번 추천해 볼까 합니다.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보다시피 검은색 컬러에 익시온 body ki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신형 튜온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 보시면은 외판 상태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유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어느 하나 판금이 들어간 게 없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대시보드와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칠 인승이고요. 어, 삼 열의 시트는 눕힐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실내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